네, 문화를 채우는 부족, 로컬 문화기획자 매개자 양성과정, 무-, 문체부 백 제곱 사업설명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저는 충주 중원문화재단 문화도시센터 신재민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문체부 백 제곱입니다. 저희가 문체부는 작년부터 시작됐던 프로그램이고요. 이번이 두 번째 시즌으로서 문체부는 문화를 채우는 부족이라는 뜻으로 무-, 지역의 문화를 채워가는 지역 문화 기획자들을 양성해서 그들을 공동체화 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문체부 회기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었는데요. 저희가 열 번의, 어, 수업을 듣고 그 장소들마다의 특성들을 알게 됐고 문화 기획에 대해서 알게 됐고요. 그 다음에 문체부 회기들이 마지막으로서 백만 원에 저희가 지원을 함으로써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본인이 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이번 문체부는 제목이 백 제곱입니다. 그래서 백 제곱이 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백 제곱은 저희가 이번에 전문가, 특별한 전문가를 모셔서 백 시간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그 끝날 때 백만 원 프로젝트로서 내가 원하는 문화기획을 시작을 해보시게 됩니다. 어, 모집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해서 사월 십이일까지고요. 모집 대상으로는 충주의 문화기획자로 활동하고 싶은 사람 연령 제한 없이 다 뽑고 있고요. 내가 살고 있는 공간을 나의 꿈터로 만들고 싶은 예비문화 인력, 다양한 계층 분야의 사람들을 관계의 터로 만들고 싶은 사람, 향후 문화 관련 사업에 참여를 원하거나 그리고 취업, 창업 등을 직업활동으로서 문화기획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이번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문체부에서 생각하는 문화기획자는요, 나의 경험을 살려서 사람들에게 자신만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고 기획하는 사람입니다. 예술을 그리고 또 문화를 창의적 방법으로 제안하고 제공하는 사람으로서요. 그동안의 어떤 기획자라고 했을 때 장르 중심적으로 하지만 이 문화기획자는 장르보다는 다양하게 넓은 방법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특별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화기획이라는 게 내 삶을 기획하고 더 나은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직접 해보는 경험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이야기 혹은 사적인 고민과 욕망이라는 것을 생각될 때 많은 사람들의 지지와 참여를 경험할 때 이런 것들이 다른 감각의 시도에 대해서 용기를 얻게 되는데요. 문체부 백제곱 프로젝트에서는 이러한 그 다양한 나의 사적인 고민이나 욕망들이 어떻게 공공적으로 바뀌거나 문화적으로 해-, 재해석돼서 경험할 수 있는 문화기획의 발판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저희가 백, 어, 전문가와 함께 백 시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요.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같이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동안의 어떤 주입식 교육에서 벗어나서 내가 나를 탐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더욱더 늘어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백만 원 문화실험 프로젝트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셔서 저희와 함께, 어, 문화재단과 다양한 공공기관들에서의 어떻게 지원금을 지원금을 받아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직접 경험해보는 시간으로서요. 지원금 교부 신청을 하시고 프로젝트 진행하시고 지출 증빙을 하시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지원하는 내용들은 공유 오피스와 프로젝트 지원금 백만 원이고요. 영수증 첨부 등의 정산이 진행이 됩니다. 네트워킹도 저희가 함께 진행을 하는데요. 문체부 부족원과 그리고 충주 내에 있는 문화기획자, 그리고 로컬 크리에이터 등 다양한 분들과 만날 수 있는 자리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신규 문화기획자와 기존 문화기획자 간의 강연, 그 다음에 질의, 그 다음에 다양한 프로그램 운영들이 진행이 됩니다. 어, 접수 신청은 지원 신청서 한 부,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한 부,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십이 일간 하고요. 마감 시간은 사월 십이일 다섯 시까지입니다. 네, 이메일 접수로 진행이 되고요. 어, 면접 심사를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동안에 그 저희 문화도시센터의 대부분의 사업들이 서류 심사로 이루어졌지만 이번엔 백 시간이라는 시간들을 이제 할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참여자의 적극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의지와 성실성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번엔 면접에서 직접 만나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잡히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요. 저희가 이번에 뭐 동기의 구체성과 변화의 가능성도 있지만 의지와 성실성이 가장 높은 사십 점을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십이일 다섯 시까지 내주시면 십삼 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이후에 저희가 시간별로 나눠가지고, 어, 모집 어, 신청을 하신 분들은 시간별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몇 시까지 전체가 오세요가 아니라 각 분들마다 많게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결과 발표는 사월 십사일 금요일 저녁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어, 문체부를 하시면서 이제 다양한 질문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약 아홉 개 정도에 대한 질문들을 준비했고요. 공고문과 신청서 양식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충주 거주자만 가능한지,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참여 지원 내용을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중 원하시는 것만 참여가 가능한가요? 프로그램 비용 절차, 정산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백만 원 프로젝트는 혼자서만 해야 되나요? 컨텐츠 선정에 제한이 없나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고문과 신청서 양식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저희 충주중원문화재단 홈페이지가 어, 개편이 되었습니다. 그 개편이 되어도 저희가 열린 공간, 공지사항, 모집 공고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공고문과 신청서는 저희가 공지로 해서 이공이삼 예비문화도시 로컬 문화기획자 매개자 양성 문체부 이 참여 공고라고 지금 올라가 있고요. 충주 거주자만 신청이 가능한 거요? 아닙니다. 충주에서 활동을 원하는 참여자라면 참여를 다 가능하시고요. 충주에서 강의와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점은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줌 또는 온라인 강의 그리고 강의 영상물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나요? 저희가 공지사항 보시면 그 공지사항 글 안에 신청서가 있습니다.
질문은 세 가지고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문체부 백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문체부 백에 기대하는 것들은 어떤 것인 건가요? 라는 내용들을 여러분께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작년은 재밌게 인스타그램 형식으로 했지만 이번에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행간을 읽고자 저희가 이런 식으로 질문들을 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어, 이런 그냥 단순한 질문이잖아 하지만 한번 곰씹어 보시면 아, 이 질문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참여자에 대해서 지원 내용을 알려주세요. 네, 전문가 강의 백 시간과 그리고 일 박 이 일 워크샵을 저희가 진행하는데 그 워크샵 오리엔테이션 비용, 그 다음에 결과 공유에 비, 어, 전시하는 부분, 그 다음에 문화실험 프로젝트 비용 백만 원이 지원이 되고요. 공유 오피스를 저희가 문화창업재생허브 동아리실에 벌써 대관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아지트를 만들어 놨고요. 그 아지트에서 재밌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킹이 지원이 됩니다. 프로그램 중 원하는 것만 참여만 가능한가요? 어, 문화, 이번 문체부 백제곱 사업 같은 경우는 강의 내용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몰입형 강의를 포함하고 있어서요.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의 참석을 권합니다. 어, 백 시간 강의는 팔십 퍼센트 이상 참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백만 원 프로젝트는 전체 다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이번에 신청이 돼서 선정이 되신 분들한테는, 어, 저희가 무조건, 어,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킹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분만 참여하시면 됩니다. 어, 프로젝트 비용 정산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지원금 교부 신청서를 저희한테 주시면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지원금 교부 신청이 됩니다. 그리고 지원금을 저희가 통장에다 드리고요. 그러면 프로젝트를 진행하시고 정산 서류를 작성하시고 정산검사를 진행하고 프로젝트가, 어, 종료가 됩니다. 어, 이번에는 저희가 그 다른 사업들 같은 경우는 용역으로 많이 지원하는데 왜 이거는 프로젝트 지원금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그럼 저희가 항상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문화기획자이기 때문에 다양한 공공기관과의 업무 스킬을 높일 수 있게끔 저희가 이건 정산 비용 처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어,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께서 문화기획자라는 부분들, 그리고 문화기획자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어, 이런 정산 부분도 하나의 업무라는 것들을 알아가시는 부분들이 되고요. 네, 프로젝트 비용의 정산은, 어, 저희가 교부 신청할 때 제출 서류는 교부 신청서, 프로젝트 기획서, 지원금 서-, 청구서, 서약서, 통장 사본, 카드 사본 등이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현장에서 되신 분들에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지원금 지급은 서류를 제출하신 후 저희가 내부 결제와 승인이 난 다음에 칠 일 이내로 지급이 됩니다. 단 주말을 해서 일요일날, 어, 저희한테 월요일날 서류를 냈다고 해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요일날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월, 화, 수, 목, 금, 그 다음 주 월, 화, 그래서 화요일날 입금이 되는 겁니다. 네, 프로그램 진행에서 좀 하시기 전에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드리는데요. 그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좋고요. 사업비 교부 전까지는 집행을 하시면 안 되고요. 제출된 기획안대로 프로젝트를 하시고 내용은 칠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정산서류 작성은 지-, 어, 지출 목록별 견적서 등 다양한 이런 내용들이 들어간다니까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산검사도 제출한 정산서류를 바탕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가 종료가 되면 정산 완료 후 최종 종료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백만 원 프로젝트는 혼자서만 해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산, 계획, 집행, 정산 등 참여자의 공공행정 및 공모사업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인별로 프로젝트가 진행된다는 점. 저희가 이거 말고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사업들도 있습니다. 문체부가 이번만 지원되는 게 아니라요. 저희는 여러분들의 그 다음 스텝들도 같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년차 사업 때는 공동 프로젝트, 삼 년차 사업 때는 개인 프로젝트, 사 년차 때 공동 프로젝트 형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번만 지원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스텝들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문체부 일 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번에 충주형 라운드 테이블 와이키키의 용역을 맡김으로써 이 일 기, 일 기에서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이 공동 프로젝트로 이번에 와이키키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컨텐츠 선정에선 제한이 없나요? 네, 그렇습니다. 단 공공의 이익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가능하고요. 종교와 그 다음에 정치적 활동은 금합니다. 네, 어, 저희의 이런 지금 간략한 사업 설명회를 드렸고요. 어, 이거 말고도 기타 문의사항 있으면 공사삼 팔사육 칠구팔칠 저희 담당자인 정경아 코디네이터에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저희가 씨씨씨제이 이공이이 충주, 어, 문화도시 충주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메시지로서 디엠으로서 질문하신다면 그 질문에 대해서도 저희가 소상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어, 문체부 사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지원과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